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마 매직주드, 바깥쪽에서는 칠 번마 베스트 팔콘 두 마리 좋은 초반 선두권 접전. 바깥쪽 칠 번마 베스트 팔콘이 반마신 일마신까지 앞섭니다. 안쪽 이 위는 이 번마 매직주드, 삼 위로 추격하는 말 십 번마 리월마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면서 추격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안쪽에서는 오 번마 희망오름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칠 번마 베스트 팔콘 일 마신 앞서 있고 이 위로 추격하는 이 번마 매직주드, 그리고 바깥쪽에는 십 번마 리월마가 거리차를 좁히고 거기에 팔 번마 데블케이가 가세하면서 이렇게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삼 코너 돌아서 사 코너 계속해서 선두는 칠 번마 베스트 팔콘 끌고 갑니다만 거리차 좁혀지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이 번마 매직주드, 바깥쪽에는 십 번마 리월마와 외곽 쪽에서 팔 번마 데블케이 거리차를 좁힙니다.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칠 번마 베스트 팔콘 안쪽에서 일 마신 이 마신 달아나고 있습니다. 그 뒤를 이 번마 매직주드와 바깥쪽에 올라오는 십 번마 리월마 거리차를 좁혀봅니다. 십 번마 리월마 오수철 기수, 십 번마 리월마 빠르게 좁힙니다. 안쪽에 칠 번마 베스트 팔콘과 바깥쪽에 올라오는 십 번마 리월마 역전에 성공합니다. 십 번마 리월마 단독 선두, 이 위는 칠 번마 베스트 팔콘, 오수철 기수가 승한 십 번마 리월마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. 이 위는 칠 번마 베스트 팔콘, 삼 위는 팔 번마 데블케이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 신인 기수 오수철 기수, 오수철 기수의 구승은 십 번마 리월마와 함께 만들어냈습니다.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삼 경주 바깥쪽 종반 역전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던 오수철 기수 이십사 조.